사실 KBL이 그동안 잘 해온 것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NBA나 뭐 유럽의 한두 리그를 제외하고는 가장 정리가 잘 돼 있는 리그예요. 사실 KBL보다 전반적으로 정리가 더 잘 돼 있고 여러 가지로 물론 뭐 미흡한 점이 많이 있겠지만 이렇게 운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농구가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 뭐 유럽의 뭐 웬만한 나라 사실 KBL보다 못한 데가 훨씬 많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 프로리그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저희 많은 선배님들 프로리그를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가 지금까지 선수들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돈을 벌고 또 선수들이 이렇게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도 상당히 저는 높게 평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농구 하나만 가지고 어떻게 경쟁하기가 너무 어려운 세상입니다. 근데 이럴 때는 조금 제가 볼 때는 투자를 좀 더 하더라도 공격적으로 홍보나 마케팅이나 좀 이런 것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강동희 감독님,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가슴 아픈 일이고요. 너무 제가 좋아하던 선배고. 하여튼 제가 근데 그거는 이제 언론에도 조금 부탁드릴 말은 재판이 끝날 때까지는 조금 판단을 뒤로 미뤄주시면 어떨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재판이 끝날 때까지는 그거에 대한 판단은 조금 그 후에 해주시는 게 맞지 않나. 농구가 저한테는 정말 애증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도 좋아했고 그래서 더 좀 잘하고 싶었고 근데 또 그래서 또 농구 때문에 지금 까지 참 힘든 일도 너무 많이 있었고 그 좀 저한테는 애증이었던 것 같아요. 그야말로. 몇 년 전부터 느끼는 건데 농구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너무나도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키가 커서 또 눈에 확 띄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많은 분들이 알아보세요. 정말 황송할 만큼 많은 분들이, 물론 요즘 어린 세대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게 농구를 그만둔다고 해도 이게 어디서 참 조용하게 지내기 어려운 제가 그런 입장인데, 해보고 싶은 거는 좀 조용하게 살고 싶어요. 이제 좀 조용하게 그동안 20여 년 넘게 참 본의 아니게 여러 가지로 시끄럽게 살았는데 이제는 조금 조용하고 좀 평온한 삶을 좀 저도 누려보고 싶습니다.